자, 우리 주주분들 안녕하세요. 세경입니다. 자, 지금 전고체 전지 이 황화 리튬에 대해서 말이 정말 많은데요. 이십육 년도는 넘어야 상용화가 된다, 아직 멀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 종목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무슨 날입니까? 이 옵션 만기일인데요. 만기일에 우리 주가 보통 어떻게 되죠? 이 파생상품 특성상 외국인 매집이 많았었던 종목들 위주로 큰 변동성을 만들어내죠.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팔월 오일, 육일 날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이날 붙었었던 거래량이 하루에 약 이천억 원대였어요, 여러분. 근데 이게 우리 개인 매수세 아니고요. 기관, 연기금, 외국인이 전부 다 매집했었던 매집세란 말이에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오늘 같은 옵션 만기일에 분명히 무언가 조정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등락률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갑자기 최근 들어서 거래량 급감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우리 구독자분들, 제 방송을 항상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눈치채 주셔야 됩니다. 이거 무슨 신호입니까? 이제 곧 출발하겠다는 거고요. 지금 여기가 바닥자리고 한방 뽑겠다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주 안에 나올 수 있는 이 마지막, 마지막 조정 구간 안에서 우리 주주분들 전부 다 풀매수 하셔야 되시기 때문에 이 매수 자리에 대해서 오늘 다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잊지 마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 종목을 조금 오래 보유를 하셨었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 이월 달에 찍었었던 최고점 육만 육천 원 이후로 긴긴 조정 안에서 우리가 박스권을 단단하게 만들었었던 종목입니다. 그쵸? 그래서 그 사이사이에 계속 박스권 돌파 시도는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고 또 밀리고 또 밀리고 하다가 이번에 이 오만 원짜리를 뚫어준 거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구간 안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모습들은 제가 이해를 합니다, 여러분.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안타까운 건데요. 여러분, 이거는 정말 대놓고 그냥 나 올라가겠다라고 지금 신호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진짜 우리 구독자분들은 절대 이 자리 놓치시면 안 되는 거고 물량 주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그냥 누워서 받아먹기만 하면 됩니다. 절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구간 안에서 매도하지 마시고요. 자, 우리가 원래 이 박스권 상단 돌파했을 때 항상 어떻게 됐었습니까? 이십삼 년도에 우리 박스권 지지 구간을 상당히 긴 조정을 받고 그 이후에 한 번 돌파가 됐었죠. 그 이후로 해가지고 우리 주가 어떻게 됐다고요, 여러분? 팔만 원까지 올라갔었어요. 그죠? 좀 더 가까운 기간 안에 이십사 년도 우리 전저점 이만 구천 원짜리에서 이 자리 박스권 길게 또 조정이 있었죠. 그리고 한 번 돌파됐을 때 몇 배가 뜁니까? 이 종목 최소 세 배에서 네 배가 올라가주는 종목이에요. 그쵸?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외국인 물량 그리고 기관 물량 갑자기 이렇게 붙고 나서 다음날 주가 항상 어떻게 됐었습니까? 우리 급등자리 만들어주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이 고점이라고 생각하시고 나가고 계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매수세 뒤로 붙고 있는 이런 수급들 뭘 의미를 하겠냐 이겁니다, 여러분. 코스피가 빠지던가 말던가 꾸준히 매수를 했고요. 우리가 고가 이번에 자리 찍을 때 매수한 사람이 있으니까 없잖아요. 그쵸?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우리가 꼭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고, 외국인 기관뿐만 아니라 이런 투신 연기금, 뭐 사모펀드까지 전부 다 지금 풀매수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고점 자리에서도 매수를 하는 거, 주가 빠질 때도 안 팔고 계속 사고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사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구간 확실히 무언가 있다, 장기적인 뭔가 그림을 그리고 있구나, 전고체 전지수요, 아 진짜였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우리 항아리튬 공시 보셨죠, 여러분? 생산설비 팔백오십이억 초기 투자해서요, 백오십 톤인데 최대 오백 톤까지 늘리겠다라고 했고, 이거 그냥 설비 투자 아닙니다, 여러분. 전고체 상업화 선언인 거고요. 지금 비엠더블유, 뭐 벤츠, 솔리드파워, 에스케이온 다들 전고체 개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이 전고체 배터리 핵심 뭐죠? 이 황화리튬입니다. 그죠? 근데 이 핵심 국내 공급사 누굽니까? 국내 유일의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고요. 오늘 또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 이 배터리 탑재 전기차 일 회 충전 주행거리 세계 기록을 세웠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차전지 수급 살짝 들어왔었는데 오전에 현재 이런 전기차라든지 이차전지 쪽으로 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심리가 투자 심리가 좋지 않다는 거 저도 알고 있지만요. 저 역시도 이와 관련해서 꼭 이 차전지 아니면은 뭐 전기차라든지 이런 부분 아니더라도 우리 이에스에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고, 추가적으로 이런 리튬, 리튬주들 최근에 얼마나 올라왔습니까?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신호들로 봐서는 우리가 조만간 이 전고체 쪽으로 해서 분명히 수급 다시 한번 들어와 줄 거다라는 부분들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이제 곧 슈팅 나와 줄 겁니다. 우리가 다음 주 안에 이 눌림목 구간 만들어 줄 거고요. 혹시나 지금 차익 실현하고 계시는 분들 다시 한번 매집 가능한 자리 나와 줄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 나는 놓쳤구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정확한 매수 매도 단가 필요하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일팔삼 팔칠공육 번 제 개인 번호니까요. 대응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아 우리 구독자분이 문자 주셨구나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정확한 매수 매도 단가 제가 그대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단 일 차적으로 지금 이 일 차 목표가 닿으면 바로 일단 매도, 매도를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찌됐든 우리가 박스권 구간이 너무 길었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고점 구간 나올 때마다 추가적으로 차익 실현 물량들 나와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 상황에 따라서 제가 실시간 일단은 안내를 해드리긴 하겠지만 어쨌든 이 상황에서 바로 또 급등도 가능한 자리니만큼 한번 크게 올라왔다면 제가 그 자리 안에서 이제 매도 단가 드릴 거고요. 지금 만약에 이런 조정 구간을 보여주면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일 차 목표가 안에서 매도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저점 찾아서 매집 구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 차 매도까지 제가 안내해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이번 자리 진짜 놓치지 마세요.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자, 지금 이 기사를 확인을 해보시면 여러분, 우리가 이번에 이 중국산 배터리가 관세를 사십 퍼센트까지 붙이겠다라고 했었죠, 미국이.
이 이십육 년도에는요, 여러분 오십팔 퍼센트까지 인상이 될 거랍니다. 자, 우리 국내 배터리사 삼 사는 이 미국 현지 생산 체계를 이미 구축하고 있죠. 근데 이런 미국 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폭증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전력 수요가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이 이에스에스 수요도 같이 폭증을 할 겁니다. 그쵸? 그럼 이런 배터리 수요들이 폭발할 수밖에 없고, 근데 이런 이에스에스 시장 아직 국내 삼 사 점유율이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여러분. 이제 시작이다라고 하는 거고, 요즘 전문가들이 다 말하고 있는 게 이런 겁니다. 이에스에스에 관해서. 자, 항상 우리가 보지만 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유가 있지 않았나요, 여러분? 이런 테마 흐름들 우리가 분명히 선 매집할 수 있는 기회들을 전부 다 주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제가 구독자 방에서 항상 제일 먼저 이런 빠른 정보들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절대 이런 기회들 놓치지 마시고 미리미리 우리도 수익 잘 챙겨가자 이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십육 년도에 내가 갖고 싶던 차, 이사 가고 싶었던 집 다 이뤄내자 이거예요. 누구만? 우리 구독자분들만. 우리만 잘 먹고 잘 살자 이거고요. 솔직히 <laughs> 여러분, 이 이수페를 보면요, 모든 조각들이 지금 딱딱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이 종토방 보시고 아, 전고체는 이십육 년도에나 돼 도망쳐라 이런 분위기 만드는 거, 저런 잔파동에 휩쓸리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 진짜 수익을 제대로 챙겨보고 싶은 분들께서는 차라리 빠르, 빠르게 위에 있는 번호 뭡니까? 공일공 칠일팔삼 팔칠공육 번으로 문자 뭐라고요? 대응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남은 모든 대응들 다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파도에 휩쓸리지 마시고 제가 진짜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기술적 돌파, 수급, 그리고 한화리 설비 투자, 그리고 미국 이에스에스 확대, 중국 견제, 이런 부분들 다 우리가 중장기 테마로 시세 끌고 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어떤 재료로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그냥 사놓고 일 년 묵히고 이 년 묵히고 해가지고 우리가 수익 백 퍼센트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요. 이렇게 기다려서 가져갔을 때 이 시세 안에서 이 파동 흐름들만 우리가 잘 읽어낼 수 있다면요. 이 구간 안에서 적어도 진짜 최소 세 배는 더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들 백 퍼센트 가져갈 거 우리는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수익 챙길 수가 있어요. 이 흐름만 읽을 줄 안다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정확하게 기술적인 흐름들 맞춰가지고 대응하실 때랑 우리 그냥 일반적으로 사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이랑 다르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런 대응들, 이런 파동들 읽는 법까지 다 안, 안내를 해드릴 거지만 나는 이런 부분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어차피 제가 다 알려드릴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우리 돈만 벌면 되는 거니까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대신에, 대신에 우리 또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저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겠습니다. 뭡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이거 정말 돈 드는 것도 아닌데 제가 이것만 진짜 한 번씩만 좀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아, 제가 뭐든 다 드릴게요. 제가 뭐 구독자방 링크 필요하시면 드릴 거고 문자도 뭐 다 드릴 거지만 어찌됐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원하는 게 딱 이거 한 가지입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이게 다가 아니죠. 자, 이 이에스에스 제가 왜 이렇게 강조를 드립니까? 한 달 전부터 제가 이 이에스에스에 대해서 꾸준히 언급을 했습니다. 진짜 못 믿겠는 분들은 진짜 제 방송 세경이라고 치시면 다 나오니까요. 채널에 들어가서 끝자락에 있는 이 선물들 다 확인해 보세요. 이 이에스에스에 대해서 제가 수도 없이 언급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있겠죠. 자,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주주분들, 또 제 진짜 찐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공개해드릴 선물 제가 한번 크게 준비해봤는데요. 이 황제주 목표 수익률 무려 얼마입니까? 오백 퍼센트까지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진짜 진짜 아껴뒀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제 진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뭔들 못 드리겠냐 이겁니다. 그쵸? 자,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어떤 종목 가져왔을 것 같나요? 우리 이십오 년도 현재 이 국내에서 에스엠알이라든지 뭐 고리 일 호기 해체 계획서가 최종 승인이 되고, 그 외에도 현재 국내 전략 산업으로 해가지고 뭡니까? 이 원전주들, 원전주들 흐름이 아주 강하게 움직였었죠. 자, 그걸로 또 큰 수혜를 보고 있는 이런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들을 사실상 이제 와가지고 우리가 추격 매수를 한다든지 추가 매수하거나 아니면 신규 진입하기에 너무 늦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사실 그 수익률을 우리가 조금 부러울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준비를 해온 건데요. 이차 전지 관련해가지고 지금 좀 많이 물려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 이차 전지 관련주들은요, 사실 전기차 시장이 개화가 다시 되려면 아직도 시간적으로 어느 정도 많이 필요한 상황인 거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차 전지 중에서도 우리가 아랫목 구간을 잘 만들어 놨고, 그 중에서도 또 이번 연도 안에 강한 이슈나 수급이 붙어줄 수 있을 만한 종목 중에 가져와야 되잖아요, 우리가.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신호 확인 후 바로 건져온 종목 뭡니까? 이 이에스에스 관련주입니다, 여러분. 자, 이 이에스에스 관련주들이 사실상 우리가 이차 전지로 엮여 있기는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정확하게 따지자면 이거 데이터 섹터입니다. 이 이에스에스가 데이터 센터 쪽인데요. 왜냐? 자, 이 데이터 센터는 절대로 가동이 멈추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이 예비 전력을 갖추고 있어야 하는 조건을 달고 있는데요. 이 데이터 센터의 자체 전력 수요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예비 전력은 무조건 이 이에스에스 대용량 저장 장치가 필수고요. 지금도 이 데이터 센터에서 계속 수십조씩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 이에스에스 시장도 당연히 같이 동반 성장을 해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최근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차 전지에 관한 부정적인 시선과 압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이에스에스 관련주들 거들떠도 안 보고 계십니다. 저도 그렇고 세력들도 그렇고 아마 가장 좋아하는 종목이나 테마는 시장에 관심을 벗어난 섹터나 테마겠죠. 자, 사실 이 세력들은요, 이미 일 년 동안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이에스에스 관련주들을 매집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예시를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보통 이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라고 한다면 이런 패턴입니다, 여러분. 자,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인데요. 상승하면서 아주 강한 힘을 가지고 주가를 그대로 끌어올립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중간중간 매집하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상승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주가가 매집이 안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올리면서도 우리는 상승형 매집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올리면서도 그 사이사이에 분명한 매집 구간들이 있고요. 이렇게 매집이 들어왔을 때는 반대로 이렇게 빠지는 구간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꼭 매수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평균 단가 어디쯤에 자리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이 정도 자리에서 가지고 있겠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 매집 구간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이십삼 년도 후반대부터 해가지고요. 약 일 년간 거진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러다 하반기 들어서부터 조금씩 거래량 붙으면서 수급이 붙다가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일곱 배 이상 급등하는 자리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한 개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종목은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동일하게 주가가 이렇게 급등했을 때 이 구간 안에서의 거래량을 확인을 해보시면 매집 구간들이 분명히 확인이 되고요. 반대로 이렇게 상승 때 매수비 비싸게 우리가 매수를 했다라고 했을 때는 하락하는 구간에서 역시 매집이 진행이 다 됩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 친구의 우리 평균 단가 얼마였을까요? 자, 이 정도 자리 안에 있었겠죠. 그럼 우리 주가 어떻게 된다? 급등이 나온다. 그 자리에서부터 우리가 매집한 구간에서부터 거진 일 년간은 움직임이 없어요. 일 년이란 시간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짧은 시간이 아니거든요. 일 년 정도 구간 안에서 아무 움직임이 없다가 이 섹터가 돌아왔다라고 했을 때 그 자리에서 일곱 배 이상 급등하는 자리를 보여줍니다. 오랜 시간 매집 구간을 만들어 오고 눌림목 구간을 만들었었던 종목이니만큼 이런 큰 급등이 나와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왜 지금 이렇게 사진까지 가지고 와가지고 이 난리를 치고 있느냐? 자, 제가 여기 준비해온 이 이에스에스 관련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상승형 매집 구간에서 어느 정도 매집을 마친 이후에 삼 차 매집까지 완료가 되고 이 하락 매집 구간 이후로 우리가 지금 이 바닥권에서 재매집을 하면서 지금 폭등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 이십오 년도 초반부터 해가지고 우리는 이미 매집 구간을 다 만들어 놓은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 종목 수익률 몇 프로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백 퍼센트 예상한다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제가 정말 아끼고 아껴왔었던 종목이지만 항상 제 방송 여기까지 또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계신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 뭡니까 여러분? 공일공 칠일팔삼 팔칠공육 번으로요. 황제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종목 우리 찐 구독자분들한테 아낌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문자로 황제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 구독자분인 거 제가 아, 우리 구독자분이시구나 라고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일 차 목표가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최종 매도가까지 꼭 확인을 하시고 진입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전 진짜 다 드렸습니다, 여러분. 진짜 하나도 아낌없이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이번 연도 아직도 제대로 된 수익권 한 번도 가져가지 못하셨다면 이게 놓치지 마시고 꼭 종목 받아가시고요. 저는 오늘 우리 주주분들의 문자를 좀 기다려보고 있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